안녕하십니까 주주 여러분들. 여의도에서 13년간 기자 생활했던 박진아 기자라고 합니다. 금일 같은 경우 제가 LS 머트리얼즈에 대해서 영상을 좀 담아드려 볼 건데요. 금일 영상에는 이 LS 머트리얼즈가 왜 다시금 한번 전고점 그리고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영상에 좀 담아드려 볼 거고, 상승이 나와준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이걸 어떻게 대응을 해서 수익 극대화 후 매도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영상에 좀 녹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영상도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많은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영상 마지막쯤에는 제가 자금을 늘릴 수 있는 방법까지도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요. 이 부분도 매매 진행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금일도 이 LS 머트리얼즈에 대해서 종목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같은 경우는 지금 18,500원대로 전일 대비해서 고만고만하게 자리를 좀 지키고 있습니다. 사실상 지금 LS 머트리얼즈의 주가 같은 경우는 최근에 조정을 좀 많이 겪었었죠. 하지만 지금은 60일 이동평균선 근처에서 안정적으로 거래가 되고 있고, 사실상 지금 60일선이 LS 머트리얼즈의 주가를 강력하게 지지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60일 지지선 같은 경우는 과거에도 여러 번 주가를 좀 지탱해온 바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도 지금 현재 이번에도 추가적인 하락보다는 다시금 한번 반등이 나와줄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크고, 제가 요즘에는 사실 이 RSI 지표와 MACD 지표를 좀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 부분도 살짝만 보자라고 한다면 현재 RSI는 50에서 60 정도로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50일에서 60일선 위로 상향 돌파할 경우에는 본격적인 상승세로 전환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높기도 하고, 과거에도 비슷한 구간에서 RSI가 반등을 하면서 강한 상승세가 나왔던 점을 감안을 하자라고 한다면 이번에도 상승의 신호로 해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MACD도 좀 보자라고 한다면 지금 매우 긍정적인 신호를 좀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현재 MACD선과 시그널선이 보이는데요. 지금 점차 수렴을 하면서 골든 크로스가 형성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표 같은 경우는 투자자들에게는 강력한 매수 신호로 작용을 할 수가 있는데, 이 MACD 지표 또한 주가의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그래서 특히 지금 MACD 히스토그램 자체도 점차 양의 영역으로 돌아서고 있기 때문에 상승 모멘텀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을 기회로 잡고 18,500원이라는 주가보다 높은 평단가를 가지고 계신 주주분들께는 제가 소통을 할 때는 사실 추가 매수 타점도 좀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 매수 타점 잡아드리면서 제가 라이브에서도 이 LS 머트리얼즈에 대해서 라이브에서 추가 매수 타점도 공유를 해드리면서 간단하게 LS 머트리얼즈에 대해서 브리핑을 해드리면, 사실상 이 LS 머트리얼즈를 보유하고 계시지 않으신 주주분들 또한 관심을 가지시고 신규 매수 타점을 여쭈어 보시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따로 잡아드리곤 있는데, 사실 지금 이 영상을 시청을 하시면서도 나는 지금 현재 주가보다 내 평단가도 높다. 근데 계속 주가가 3만원대를 찍고 내려오다 보니까 언제 매수를 해야지 저점인지 잘 모르겠다. 저점 매수 타점 좀 알려주세요 하시는 주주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다면 위에 연락처, 제 개인 연락처입니다. 010-9169-8706번으로 LS, 자, 한글로 보내주셔도 됩니다. 이 LS 옆에다가 추가 매수 타점 원하시는 주주분들은 현재 평단가 나는 22,000원이다 라고 한다면 22,000원 남겨주시면 되고, 그리고 나는 신규 매수 타점을 원한다 라고 하신다면 LS 옆에다가 매수라고 남겨주시면 신규 매수 타점까지도 잡아드릴 테니까요. 위에 연락처로 연락주셔서 도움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말씀을 좀 드리자면, 최근에 사실 이 LS 머트리얼즈가 2차전지 소재 관련 기술 개발에 대한 기대감이 어떻게 되고 있어요? 상당히 커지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2차전지 시장이 빠르게 성장을 하면서 LS 머트리얼즈의 첨단 소재 기술은 더욱더 주목을 받고 있는데, 특히 국내외 대형 배터리 업체들과의 협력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회사의 성장 잠재력이 크게 부각이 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술적 우위 같은 경우는 LS 머트리얼즈의 장기적인 성장, 기업의 성장성에 뒷받침할 수 있는 핵심 동력으로 작용이 될 거고, 그 기업 성장성에 따라서 우리의 이 LS 머트리얼즈 주가에도 상당히 긍정적인 영향이 끼쳐져서 다시금 한번 주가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데, 사실상 우리 주주분들께서 요즘에 뭐 안 좋은 얘기들이라고 한다면 원자재 가격 어떻게 됐어요? 상승이 나와줬고, 그리고 뭐 글로벌 경기 둔화에 따른 불확실성으로 하여금 우리 주주분들이 많은 걱정을 하셨고, 3만 원대를 찍고 주가가 흘러내림에 있어서 우리 주주분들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신 주주분들도 계셨어요. 내가 지금 이 LS 머트리얼즈를 보유하고 있는데 나중에라도 수익 보고는 매도할 수 있을까요? 하시는 주주분들 계셨는데요. LS 머트리얼즈는 이런 변동성을 극복할 수 있는 전략이 있죠. 뭐 예를 들어서 비용 절감 전략과 공급망 다변화를 통해서 이에 대한 리스크를 최소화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2차전지 시장의 수요는 지속적으로 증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단기적인 악재 같은 경우는 오히려 주식을 매수할 수 있는 좋은 기회다. 저점 매수 기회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결과론적으로는 지금 LS머트리얼즈는 차트상에서도 기술적인 반등 신호가 강하게 나타나고 있고, 이 RSI와 MACD 지표 모두 상승 전환을 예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2차전지 소재 관련한 기술 개발과 파트너십 강화, 그리고 2차전지 테마주가 다시 좀 주목을 받는다라고 한다면 다시금 한번 주가 상승의 핵심 동력이 돼서 주가는 전고점이 아닌 신고가도 갈 수 있을 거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지금이야말로 이 LS 머트리얼즈에 대해 기대감을 가질 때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서도 저는 항상 우리 주주분들께 매도하지 마셔라 라고 말씀을 좀 드렸던 건데, 제가 아까 전에 추가 매수 타점과 신규 매수 타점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렸었죠. 근데 이 추가 매수 타점을 드릴 때 우리 주주분들께서 뭐라고 말씀을 하셨냐면, 3만원대 찍고 주가 떨어지고 그리고 여기까지 다시금 한번 상승이 나와줬었는데 나는 이때 바로 또 올라갈 줄 알고 안 팔고 있었는데 다시금 한번 주가가 떨어지더라. 그렇기 때문에 나는 물타기만 진행을 한 것 같다라고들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추가 매수 타점을 드려도 매수할 수 있는 자금이 넉넉치가 못하다라고 말씀을 하시던데, 자, 여기서 자금 늘릴 수 있는 방법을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사실 우리가 100만 원밖에 없다라고 하더라도 이 100만 원을 우리가 어떻게 자금을 늘려서 이 LS머트리얼즈 추가 매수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전략을 세워보자라고 한다면 답은 하나예요. 일단 첫 번째, 단기적인 종목이어야 되고, 단기적인 종목이어야 되는 이유는 뭐예요? 우리가 원하는 매수 타점에서 매수를 하기 위해서 자금을 미리 만들어 놔야 되는 부분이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무조건 수익이 나야 됩니다. 왜? 자금이 적기 때문에 여기서 손실 나면 진짜 돌이킬 수가 없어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이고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으로 자금을 늘려야 되는데, 여기에서 우리가 딱 생각나는 게 뭐예요, 주주님들? 복리식 매매죠. 눈앞에 30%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이 있다라고 가정을 한다면 100만 원으로 진입해서 수익 보고 매도하면 얼마예요? 130만 원입니다. 근데 130만 원으로 땡 쳐야 되나? 그것도 아니죠. 왜? 130만 원으로 진입을 하나 100만 원으로 진입을 하나 드라마틱하게 평단가가 낮아지진 않습니다. 그건 우리 주주분들께서 더 많이 잘 아실 거예요. 자, 그럼 우리는 복리식 매매를 진행을 해야 되는데 지금은 수익률로 따지는 게 아니라요. 수익을 볼 수 있는지, 그 수익을 보고 나서 우리가 자금을 늘릴 수가 있는지, 꾸준하게 자금을 늘릴 수가 있는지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100만 원이든 1000만 원이든 매일 꾸준하게 3%씩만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한다면, 자, 1일 1000만 원으로 진입을 해서 3% 수익으로 30만 원이고요. 또 3% 수익을 본다라고 한다면 여기서 우리가 복리식 매매로 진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정확히 수익금이 대략 한 31만 원 정도 될 겁니다. 자, 그러면서 차차 한 달을 우리가 이 복리식 매매를 해보자 라고 가정을 했을 때 한 달 만에 우리는 142%라는 수익을 볼 수가 있다라는 부분이고요. 1000만 원으로 시작해서 2400에서 500으로 수익 마무리가 되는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으로부터 대략 한 1개월에서 한 달 반 정도 시간이 있죠. 자, 그러면 우리가 100만 원으로 진입을 한다라고 하더라도요, 넉넉 잡아 300만 원까지는 자금을 늘려놓을 수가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근데 이런 부분들을 보고 우리 주주분들께서 자, 불가능할 것 같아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저한테 문자 처음 주시는 우리 주주분들 같은 경우는요, 저한테 뭐라고 말씀을 하셨냐면, 자, 제가 잡는 종목, 박 기자님께서 추천해주시는 종목 다 수익 날 거라는 보장이 있나요? 저는 주식한 지 10년이 넘었는데요. 복리식 매매 누구나 원하는 투자 스타일이 될 겁니다. 저도 복리식 매매를 너무너무 하고 싶었지만 결국에는 손실의 아픔이 더 컸어요 라고 말씀하신 주주분들이 많이들 계시던데요. 저는 이런 주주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적어도요, 불가능하다라는 생각을 저는 가능으로 바꿔드리겠습니다 라는 거짓말을 못합니다 라고 말씀을 먼저 드렸고, 적어도 불가능에서 가능으로 가는 단계인, 자, 제가 하는 말에 있어서 확신은 하실 수 있게끔 이 확신의 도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제가 종목 추천들을 드렸어요. 근데 제가 이렇게 당당하게 수익률까지 보여드리면서 우리 주주분들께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 뭘까요, 주주님들? 제가 탐방 다니면서 얻어오는 정보들로 하여금 우리 주주분들께 어떤 종목들 추천드렸었죠? 자, 유한양행 드렸습니다. 매수 가격 11만 7,984원이고요. 그리고 평가손익 781만 5천원 정도 됩니다. 자, 수익률 26% 유한양행 단기 종목으로 추천드려서 26% 수익이 나와줬고, 이거는 실제 수익본, 수익 계좌 캡처한 사진이고요. 그리고 말고도 또 어떤 종목 드렸죠? 자, DTNCRO 드렸습니다. 그쵸? 여기에서 물량을 소화를 해주는 과정에서 우리 주주분들께 DTNCRO 작년 12월 달쯤에 매수 추천드려서 자, 24,000원대까지 상승이 나와줬어요. 대략 한 240% 정도 수익 마무리했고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 종목도 뭐 드렸어요? 자, 셀리드 종목 드렸죠. 자, 이번에 단기 종목으로 하여금 주주분들 또 이때 물량 소화를 해가는 과정에서 5,000원에서 6,000원대 매수 추천드렸고, 자, 17,000원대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총 한 3배 정도, 수익률로 따지면 300% 정도 상승을 했고요. 이것 또한 단기 종목으로 접근한 만큼 수익으로 마무리된 상태입니다. 자, 저는 지속적으로 이런 종목들을 추천을 드리면서 우리 주주분들께 사실 신뢰를 쌓고 있는 부분이고, 이렇게 신뢰를 쌓을 수 있음에 라이브도 꾸준하게 매일 밤마다 진행을 하면서 우리 주주분들과 실시간으로 소통을 할 수 있다라는 거고, 이렇게 신뢰를 쌓을 수 있음에 주주분들의 손실의 아픔까지도 어루만져 드릴 수 있는 부분입니다. 뭐 플러스적으로 제가 뭐 테크인도 드렸고, 사실 YC도 바닥 구간에서 드렸고, 우리기술 또한 텔레그램 방에서도 1870원대로 매수 추천 드렸던 종목이죠. 자, 이런 종목들 그저 담아보시고 타점 드리는 대로 수익 실현해보셔도 주주분들 자금 늘리기에는 정말 큰 도움 될 만한 부분이고, 자, 근데 지금 보여드렸던 이 유한양행과 셀리드 그리고 DTNCRO 같은 경우는 추천드렸던 종목들 중에서 가장 크게 수익 보고 나온 종목들이고, 이 종목들 말고도 우리가 꾸준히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을 제가 추천을 드린다라고 하더라도 이 LS머트리얼즈 지금 절대 매도하시면 안 됩니다. 자, 저는 우리 주주분들께 이때 비중 축소 사인 드렸던 것처럼 앞으로도요, 저랑 소통하고 계신 우리 주주분들 수익권이다라는 가정하에 비중 축소 사인을 드릴 겁니다. 그 이유는 LS머트리얼즈에 대한 상승 모멘텀이 아직까지도 강하게 살아남았기 때문에 이고, 지금으로부터도 수익권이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저는 최소 10%에서 20% 정도씩 비중 축소 사인을 드릴 거고요. 정말 만에 하나 신고가가 나왔는데 상승 모멘텀이 나와준다라고 하더라도 여기에서는 분할 매도만이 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할 매도 해가면서 LS머트리얼즈를 계속 보유해 가다가 결국에는 언젠간 나중에는 진짜 전략 매도를 해야만 할 때가 올 거예요. 자, 그럼 진짜 전략 매도를 해야만 할 때까지도 저랑 소통을 이어가신다라고 한다면 이때에 맞춘 수익 극대화 후 매도할 수 있는 타점 명확하게 잡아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이때까지 절대 매도 안 하셨으면 하고, 이 LS머트리얼즈 완전한 수익 실현 때까지 기다리시는 동안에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들로 하여금 수익 보시고 제가 문자 주시면 드리는 자료가 또 있죠. 뭐요? 자, LS머트리얼즈에 대한 목표가, 그리고 제가 탐방 다니면서 얻어온 정보들로 하여금 포트폴리오 구성해서 같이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까지도 참고하시면서 보유하시면 정말 큰 도움 되실 거니까 이 부분도 받아가시면 될 것 같고, 이런 모든 부분들 하나하나 다, 그리고 플러스적으로 매수 타점 원하지는 않는데 포트폴리오만 궁금하신 주주분들, 그리고 종목 추천들만 궁금하신 주주분들은 그냥 LS만 남겨주셔도 됩니다. 자, 이런 모든 부분들 제가 유튜브를 안 하게 되는 그날까지, 그리고 우리 주주분들과 소통을 안 하게 되는 그날까지 전부 다 최선을 다해서 도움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우리 주주분들, 그리고 저랑 소통하고 계신 우리 주주분들만큼은 항상 마이너스에서 0, 0에서 플러스, 손실나도 멘징할 수 있고 멘징하면 수익 볼 수밖에 없는, 자, 뭐예요? 성공할 수밖에 없는 투자, 성투 하시길 바라겠고요. 이 성공 투자가 마지막 목적지다라고 한다면 이 길을 삥 둘러서 가는 게 아니라 앞으로 곧장 가실 수밖에 없게끔 제가 내비게이션 역할하면서 우리 주주분들과 함께 손잡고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일부터도 날씨가 너무 많이 춥더라고요. 우리 주주분들 긴팔 입으시거나 겉옷 필수로 챙기셔서 외출하시길 바라겠고, 항상 건강에 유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요점만 찍어 보다 빠른 정보로 전달드리는 여의도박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